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이야기는 부활과 지각의 통찰입니다.
네.
핵심은 당신의 믿음이 현실을 어떻게 보게 하는지, 특히 그 초월이나 자유 같은 개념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뭐 이런 건데요. 이번 이야기의 목표는 이 글들 속에서 말하는 믿음, 지각, 그리고 부활 이 세 가지 사이의 관계를 좀 풀어보는 거예요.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바로 시작해보죠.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본 구절이 있어요. 당신이 믿는 것을 당신은 정녕 보게 됩니다.
아, 네, 그 구절이요.
이게 그냥 믿음대로 된다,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경험이 쌓여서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좀 단단해져야 우리가 보는 세상, 그러니까 지각이 안정된다, 뭐 이런 의미일까요?
맞아요. 그 말씀이 딱 핵심적인 선택의 문제로 이어지거든요. 부활이냐, 아니면 십자가형이냐, 이 선택이죠.
아, 부활 대 십자가형.
네. 근데 여기서 부활은 그냥 과거에 있었던 어떤 사건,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에고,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 분리되고 좀 제한된 자아관념 있잖아요. 그걸 넘어서는 완전한 승리, 감옥 같은 생각에서 벗어나서 자유로 향하는 상승, 이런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럼 십자가형은 반대겠네요?
그렇죠. 십자가형은 오히려 자기를 막 단죄하고 가두는 그런 상태를 상징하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역사적 사건 그 자체보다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어떤 관점을 택하느냐 이 문제군요.
정확합니다.
자료에서 또 보니까 지각이 곧 해석이다 이렇게 단언하더라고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만약에 이 내용들이 당신에게 잘 와닿지 않는다. 그러면 그건 당신이 이 가르침과는 다르게 해석하고 있기 때문이고 그래서 믿지 못하고 그 의미를 못 보는 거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의 해석이라는 새로운 관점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해석이요? 그게 뭐 특별히 어렵거나 그런 건가요?
흥미롭게도 그 반대예요. 오히려 아주 자연스럽고 힘들이지 않는 거라고 설명되어 있거든요.
자연스럽다고요?
네, 세상을 분리나 공격, 뭐 이런 관점이 아니라 사랑과 연결의 관점에서 보는 법을 배우는 것에 가깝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 부활이 뭐 미래에 올 어떤 일이 아니라 이미 성취되었고 바로 당신 안에서 이루어졌다고 말한다는 점이에요.
이미요? 당신 안에서요? 와, 그게 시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뜻이라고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미 성취되었다면 왜 우리는 그걸 매 순간 느끼지 못할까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좀 궁금한데요.
아, 그게 바로 이제 존재의 공유라는 개념으로 설명이 돼요. 모든 사람은 당신 안에 살고 당신은 모든 사람 안에 삽니다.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모든 사람이 내 안에, 내가 모든 사람 안에.
네, 우리가 근본적으로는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서 뭔가 가치 없음을 본다. 그건 사실 내 안에 어떤 부분을 보고 있는 거랑 같다는 거죠.
와.
부활은 이미 존재하지만 우리가 그 연결과 사랑의 관점으로 해석할 때, 즉 지각할 때 비로소 경험되는 현실이 되는 거예요.
와. 다른 사람을 보는 시선이 곧 나를 보는 시선이라는 거군요. 정말 깊네요.
그렇죠.
의 신. 다른 하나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고 그냥 당신이 자유롭게 당신의 참된 뜻을 따르길 바라는 부활의 신. 왜 이렇게 딱 대비시키는 걸까요?
그건 부활이 본질적으로 기쁨, 그리고 당신이 진짜 원하는 자유, 그러니까 고통이나 두려움으로부터의 해방, 이걸 상징하기 때문이에요.
아, 기쁨과 자유요?
네, 희생이나 어떤 의무감에 갇힌 관점이랑 기쁨과 자유를 향한 내면의 자연스러운 이끌림 중에 뭘 따를 거냐, 이걸 명확하게 보여주려는 거죠. 당신 마음은 사실 본능적으로 후자에 끌리게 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렇군요. 십자가형의 그 고통스러운 이미지가 아니라 부활의 기쁨을 선택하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는 또 구원을 못을 빼고 가시를 뽑는 것에 비유하던데 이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 그건 이제 우리가 가진 고통스러운 믿음이나 생각들, 거기서 해방되는 과정을 상징하는 거죠. 핵심 가르침은 그리스도가 죽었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그가 당신 안에서 지금 살아 숨쉬고 있음을 깨닫는 데 있어요.
내 안에서 살아있다?
네, 이 십자가형이라는 생각 자체를 무효화하는 거, 이게 우리 모두가 동등한 가치를 지닌 채 함께하는 과업이라는 거예요. 십자가형 관점에 머무는 건 뭐랄까 악몽 속에서 잠들어 있는 것 같다고도 하고요.
악몽에서 잠들어 있다. 그럼 깨어나는 것, 즉 깨어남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깨어남은 그리스도의 일, 그러니까 사랑과 용서의 일이겠죠. 그 일이 당신을 통해 이루어지는 걸 보고 그 구원의 기쁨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 것과 연결돼요.
아, 나누는 거군요.
네. 그래서 만약 당신 자신의 역할이 뭐 작다거나 제한적이라고 믿는다면 그 믿음 자체가 전체의 무한한 가능성을 스스로 제한하는 셈이라고 지적하죠.
결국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네요. 나의 깨어남이 모두에게 영향을 주고 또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정확합니다. 결론은 평등, 그리고 하나됨이에요. 모든 하나님의 아들들은 동등한 가치를 지니며 그들의 평등이 곧 그들의 하나됨입니다.
평등이 곧 하나됨이다.
네. 이 깨달음이 우리 모두에게 정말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라는 말로 희망을 주는 거죠.
자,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핵심은 당신의 믿음이 세상을 보는 방식을 결정하고 더 나아가 그 현실을 능동적으로 만들어간다는 거였어요.
네, 그렇죠.
여기서 부활을 선택한다는 건 어떤 고통이나 한계를 넘어선 초월, 진정한 자유, 그리고 우리 모두 안에 이미 존재하면서 공유된 신성, 이 신성을 인식하는 걸 의미하고요.
맞습니다. 이건 이미 이루어진 사실인데 우리가 그걸 깨닫고 또 나눌 때 비로소 완전한 현실이 된다는 거죠.
네, 희생이나 복종 같은 개념 대신에 기쁨과 자유, 그리고 자비로운 근원과 조화된 당신 자신의 참된 의지를 따르는 삶, 이걸 제시하는 거고요.
그렇죠. 결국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 즉 지각이라는 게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당신의 그 깊은 믿음에 따라서 세상을 적극적으로 해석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던져볼 질문입니다. 만약에 지각이 우리가 배워온 해석의 결과이고 또 새로운 경험이 새로운 믿음을 낳을 수 있다면 오늘 당신의 수많은 믿음 중에 단 하나라도 의식적으로 바꿔본다면 그것이 당신의 현실 경험을 얼마나 깊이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